특히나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초보분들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절대 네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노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을 알아보시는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공통적으로 질문하시는 게 있어요. 대량 등록 시스템은 어떠냐, 이 똑같은 질문을 저한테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도 글을 쓴 적이 있었고, 카페에도 글을 쓴 적이 있었고, 지난번 생방에도 말씀드린 적이 한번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영상으로 하나 딱 찍어가지고 대량 등록 시스템을 왜 쓰면 안 되는지 그냥 뼈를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량 등록 시스템이라고 하면 편한 게 맞아요. 기본적으로 내가 들어가는 수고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이 뭔가를 할 때 내 수고가 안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만약에 오프라인 매장을 열어가지고 장사를 한다. 근데 내 수고를 안 들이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죠? 알바를 쓰죠. 알바를 쓰면 뭐가 나가죠? 돈이 나가죠. 마찬가지예요. 대량 등록 시스템도 결국 내가 손으로 하나하나 등록하느냐 아니면 대량 등록 시스템을 써가지고 등록하느냐인데, 대량 등록 시스템을 사용하면 그만큼 돈이 들어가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당연한 이치겠죠. 자, 그럼 어떤 것들이 들어가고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씹어볼게요. 첫 번째로 대량 등록 시스템을 사용하시려면 일단 기본적인 세팅 비용이 들어가요. 대량 등록 시스템이라고 하면 굉장히 유명한 곳이 한 두서너 군데 있어요. 대표적으로 한 두 군데 정도를 압축할 수 있는데, 그 두 곳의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사이트 들어가 가지고 비용을 한번 눌러보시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량 등록 시스템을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상품을 뭐 천 개, 이천 개 올리나요? 천 개, 이천 개는 손으로 올릴 수 있는 수준이에요. 물론 단기간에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한 두세 달 하면 천 개 이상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대량 등록 시스템을 쓴다는 얘기는 적어도 만 개 이상은 무조건 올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대량 등록 시스템을 판매하시려면 만 개 이상 정도는 올라가야 실제 판매도 이루어지고 마진도 조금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런 구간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 개 이상 올리려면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세팅 비용이 몇백만 원 들어가요. 적게는 백몇십만 원에서 막 이백몇십만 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초기 세팅 비용이 일단 들어가요. 몇백만 원씩. 그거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사업 자금에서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사업을 할 때 써가지고 없어지는 돈이 들어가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그 몇백만 원이라는 돈은 그냥 공으로 날리는 거예요. 그 공으로 날리는 돈을 다 써버리고 나면 내가 그냥 문 닫았을 때도 그거는 마이너스 손실로 남게 되는 거겠죠. 그거 안 쓰자는 얘기예요. 일단 시작부터. 자, 그래서 만약에 대량등록 시스템을 세팅을 해가지고 상품을 올려요. 그럼 그 대량등록 시스템을 계속 쓸 거 아니에요. 계속 쓰면 뭐가 나갈까요? 뭐가 나가겠어요? 당연히 사용료가 나가죠. 매달 사용료가 몇십만 원씩 발생을 해요. 매달 몇십만 원의 사용료를 내가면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량등록 시스템을 세팅하는데 최소 자금으로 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썼다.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 썼다. 그리고 한 달에 한 십몇만 원, 대략 한 이십만 원씩 일 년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얼마죠? 이백사십만 원? 그럼 적어도 사백사십만 원은 쓴 거예요. 자, 이렇게 몇백만 원을 돈을 써버렸어요, 이미. 그러니까 써서 없어지는 돈을 제발 쓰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생기면 이게 되게 생각보다 큰 압박으로 찾아와요. 사업 초기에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막 몇 억씩 들고 사업 시작하는 거 아니잖아요. 초기에 막 몇백만 원, 많으면 천만 원, 이천만 원 들고 시작을 하는데 그 중에 적어도 몇백만 원이 내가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을 없어져 버리면 그것만큼 타격이 큰 게 없어요. 고정비용을 최대한 줄이셔야 돼요. 자, 이제 그러고 나면 그런 시스템 업체들은 우리한테 뭘 요구할까요? 그 업체들은 당연히 자사몰 구축하라고 요구를 해요. 왜 그러냐면 그런 업체들은 대부분 뭐 고도몰, 카페이십사 이런 몰들하고 다 연동이 돼 있어요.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사이트를 만들어 가지고 대량 등록 시스템을 쓰시면 뭐 스토어 이런저런 수수료가 없어요. 자사몰 이용하셔야 돼요. 자사몰 브랜딩 하셔야 돼요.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자꾸 자사몰로 유도한단 말이에요. 자사몰을 만들라고. 근데 자사몰을 만들어 가지고 상품을 올려놓으면 그게 팔릴까요? 안 팔리죠. 그러면 자사몰을 만들려면 또 얼마가 든단 말이에요. 그거 들고 나면 물건 안 팔리죠. 그럼 어디다 팔아요? 네이버 지지쇼핑 입점하죠. 입점해가지고 상품 올리면 팔려요? 그것도 안 팔려요. 광고해야 돼요. 광고. 광고 비용도 또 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비용들이 자꾸 추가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면 그 시스템 사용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벌써 세 가지를 썼잖아요. 구축 비용, 매달 나가는 관리 비용, 그리고 만약에 사이트를 제작한다면 사이트 제작 비용에 광고 비용까지. 근데 그런데 그것만 한다고 또 다가 아니에요. 이게 시스템 쓰시려면 적어도 또 서버를 구입하거나 호스팅 비용을 또 추가로 내줘야 돼요. 내가 이미지를 올려놓을 저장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저장소 이미지 호스팅 비용이라든가 서버 호스팅 비용 이런 것들 또 추가로 낸단 말이에요. 그것도 한 달에 몇십만 원이에요. 내 시스템 하나 쓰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 자체가 몇백만 원씩 돼요. 그러니까 이런 비용이 또 들어가죠. 근데 이런 거 아무도 얘기 안 해줘요. 그런 비용들이 들어간다고. 뭐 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구축을 다 했다고 치자고요. 구축을 다 했어요. 근데 비용 들어가는 거 그래 나 비용 쓸 거야, 써가지고 난 편하게 할 거야 라고 하신 분들 좋아요. 뭐 난 돈이 많아가지고 하겠다라고 하시면 쓰셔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오픈을 했단 말이에요. 오픈해가지고 운영을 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면, 자, 첫 번째, 내가 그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하지 않는 사이트, 새로운 사이트를 내가 상품 찾아가지고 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이트를 내가 물건을 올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대량 등록 사이트 업체한테 연락을 하겠죠. 어, 내가 이제 이 사이트에 있는 물건을 올려보고 싶은데 이 사이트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거기서 공짜로 해줘요? 공짜로 안 해줘요. 새로운 사이트 추가하시려면 또 돈 내셔야 돼요. 추가하는 사이트마다 마다 마다 다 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나 요구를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다 돈을 요구해요. 돈을 줘야만 해준대요. 그러니까 내가 사이트 하나 추가하려고 해도 돈, 뭐 하나 하려고 해도 돈, 이런 기능 넣어주세요 돈, 다 돈이에요. 이런 식으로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돼요.
또 두 번째, 대량 등록 시스템을 사용해가지고 물건 등록하잖아요. 그러면 상품들이 만약에 팔렸다고 치자고요. 팔렸다고 쳐요. 팔렸는데 그 상품들의 재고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시간으로 재고 파악이 되는 게 아니라 서버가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이제 재고를 업데이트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사이트 재고가 있다라고 판명돼가지고 상품 올렸는데 재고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상품이 팔려버려요. 그러면 그 상품은 재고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전화 걸어가지고 아, 미안하다, 상품이 없다, 취소해달라, 이거 하셔야 돼요. 그것만 해야 되느냐? 또 다른 문제가 있죠. 수많은 씨에스. 자, 상품을 내가 천 개 올렸을 때 씨에스랑 만 개 올렸을 때 씨에스랑 생각하면 어느 쪽이 씨에스가 많을까요? 당연히 만 개 쪽이 씨에스가 많겠죠. 상품이 많으니까 물어볼 것도 많을 거 아니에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씨에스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주죠? 그 상품을 모르면 또 대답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상품의 상세 페이지를 보고서 다 인지하고 있는 상품을 올리는 거랑 그렇지 않은 상품을 올리는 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그리고 상품이 만 개, 이만 개, 막 오만 개, 십만 개 넘어갈수록 씨에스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하루 종일 씨에스마다 끝나요. 뭐 상품 주문하고 뭐 이런 것들을 처리 과정이 복잡한 게 아니라 씨에스만 하다가 하루가 다 간다는 얘기예요. 그걸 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최악의 상황은 그거예요. 개인 사이트도 만들고 시스템을 구축해가지고 상품을 올리는 데 한 십만 개가량 올렸다 라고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초기 세팅 비용이 몇백만 원 들어가요. 초기 세팅 비용만 막 삼백만 원 이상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들어가고 매달 사용료 해가지고 적어도 오륙십만 원씩은 내야 될 거고, 더 비싼 곳들도 있을 거예요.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라서 더 많이 내는 데는 뭐 칠팔십만 원도 내겠죠. 그렇게 내고 운영을 한다라고 하면 벌써 비용이 얼마예요? 일 년 운영하면 천만 원이에요. 천만 원. 거기에 자화 사이트 만들었죠. 그거 네이버에 입점시켜가지고 광고 때려야죠. 제가 지난번 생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저 아는 분이 칠만 개 이렇게 올리면 매출 나와가지고 남긴 남는데요. 근데 하루 종일 씨에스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한 달에 버는 돈 삼사백만 원. 물론 삼사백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제가 보는 기준에서 개인적으로 소싱해가지고 올리는 게 훨씬 더 돈 많이 벌고 씨에스도 훨씬 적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량 등록 시스템 추천드리지 않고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특히나 처음 시작하려고 하는 초보분들 절대로 하지 마세요. 절대 네버. 이거 대량 등록 시스템 좋다고 여기저기 광고 막 때리고 막 쓰라고 하잖아요. 교육 비용도 몇백만 원 내야 되고 시스템 구축 비용도 몇백만 원 내야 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막 돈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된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안 써도 되는 돈인데 써야 되잖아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거 당장 써도 뭐 내 생활에 크게 지장 없어요 이러시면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알바 쓰셔도 되고 직원 쓰셔도 돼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시작할 게 아니니까, 다 초기 셀러니까 적어도 대량 등록 시스템은 나중에 돈을 번 다음에 내가 직원들을 여유롭게 쓸 수 있을 때 그 직원들한테 관리를 시키면 되겠지 하는 시점에 쓰시는 걸 추천드리지, 절대 초기부터 손대셔가지고 열심히 낭패만 보고 돈만 쓰고 안 좋은 기억만 남기는 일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오늘은 본의 아니게 제가 대량 등록 시스템을 깐 게 됐는데, 깠다기보다 그냥 멋모르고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뼈를 때려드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 대량 등록 시스템에 대한 실상도 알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으로 대량 등록 시스템을 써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생각을 접으시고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론 대량 등록 시스템 써가지고 돈 버시는 분들이 있죠. 하지만 극히 일부고 극히 소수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대량 등록 시스템 쓰시려면 대량 등록 시스템을 써보겠다라고 잠깐이라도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